저는 이 섬나들이호를 타고 학림도로 들어갑니다. 이 학림도는 제가 작년에 왔었는데 그때 기억이 너무 좋았어서 이번에 다시 들어가게 됐어요. 다라항에서 배 타고 15분에서 20분이면 가는 비교적 가까운 섬입니다.
자, 학림도입니다. 학림도에 오신 분 하선하세요.
와, 드디어 왔구나. <laughs> 정확히 1년 만에 다시 찾아온 섬입니다. 제가 작년 이맘때쯤에 여기 와서 한 달 살이를 했던 기억이 있어서 섬이 굉장히 익숙합니다. 와, 섬 진짜 예쁘죠? <laughs> 여기는 도보권 갯바위도 있고 제가 포인트를 많이 알고 있어서 앞으로 영상 촬영하면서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숙소 가서 짐부터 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포인트를 학림도로 정한 가장 큰 이유가 여기 숙소 때문입니다. 작년에 왔었는데 여기 숙소가 엄청 정겹고 운치 있거든요. 이렇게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있는데 분위기 진짜 좋습니다. 아, 오랜만이구나. <laughs> 완전 옛날 집 같은 분위기죠. 그리고 무엇보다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가보자. 오늘은 첫날이니까 가볍게 민장대 하나 들고 숙소 앞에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배에서 내렸던 포인트인데 이것도 포인트가 괜찮거든요. 그래서 배타임 잘 봐가면서 이쪽에서 낚시 한번 해볼게요.
와, 물색 진짜 예쁘다. 이렇게 푸르른 바다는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작년에 섬 생활할 때 낚시 실패하면 이 보말들 따서 끼니 때우고 했었는데 오늘은 <laughs> 보말 말고 물고기로 먹었으면 좋겠네요. 지금은 만조라서 물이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따가 간조가 되면 물이 빠져서 여기가 직벽 포인트처럼 됩니다. 여기 조금 멀리 위험하지 않은 곳에 앉아서 좌우 노려가면서 민장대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채비도 3.5칸 민장대에 1호찌 달아줬고요. 1호 봉돌, 그리고 감성돔 1호 바늘 이렇게 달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끼는 일단 크릴새우로 시작하고요. 반응 없으면 갯지렁이로 바꿔볼게요. 일단 시작은 목줄 좀 짧게 해서 한 2m권부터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도 이렇게 통째로 다 낄게요. 이렇게. 수면도 비교적 잔잔한 편이라서 찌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시작해 볼게요. 별다른 입질이 없어서 수심 3m로 바꾸고 목줄 길이도 좀 늘려준 다음에 미끼도 갯지렁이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입질 오죠? 오른쪽으로 살살 끌고 가는데 챔질 한번 해볼게요. 입 걸림이 안 됐네. <laughs> 재밌습니다. 계속 해볼게요. <laughs> 뭐지? 물이 잔잔하니까 파도도 멋있네요.
사실 지금이 연중수온이 가장 낮은 영등철이에요. 그래서 고기들 활성도가 좋은 시기는 아닌데 그래도 섬에서 생활하면서 이것저것 열심히 잡아서 자급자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들어가죠. 완전 발 앞에서 무네. 뭐야. <laughs> 뭐야. 아이고. <laughs> 오늘 짝고기는 망상어입니다. 겨울 망상어는 먹을만 해서 이 녀석도 가져갈만 한데 일단 씨알이 너무 작아서 방생해 줄게요. <laughs> 입질 오죠? 살짝 들어가는데 <laughs> 뭐야. 아이고. 아이고. 망상어입니다. 망상어. 망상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저는 오늘 시간이 많으니까 일단 방생해 줄게요. 시간도 많고 오늘 날씨도 따뜻하고 포인트 분위기도 좋고 오늘 낚시하는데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오! <laughs> 왔다. 뭐야. 카메라 위치 바꾸는데 뭐 하나 걸려주네요. 아이고. <laughs> 일로와. <laughs> 망상어입니다. 한 20 조금 안 돼 보이죠? 일단 방생할게요. <laughs> 이제 케미 밝히고 본격적으로 밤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작년에는 이 자리에서 고기 꽤 잡았었는데 낮에도 이번에는 쉽지 않네요. <laughs> 밤에 이렇게 조용히 케미 불빛 보려고 섬에 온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큼지막하게 지그헤드처럼 달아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적막 속에서 조용히 찌만 보고 있는데 한동안 입질이 없다가 저 찌가 갑자기 이렇게 쏙 들어갈 때 그 설레임 때문에 제가 민장대 낚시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역시 딴짓하면 입질이 오죠. <laughs> 계속 해볼게요. 그래도 고기가 있긴 한가 봅니다. 이렇게 부채꼴로 지금 다 노려보고 있는데 아직까지 입질은 없습니다. 정면은 물도 너무 잔잔해지면서 조과가 안 좋을 것 같아서 이 좌측에 측면에 수초 있는 데다 붙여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밑에가 다 이런 식으로 수초밭이거든요. 저 해초에 붙여서 이렇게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 오죠.
<laughs> 잡았구나, 대상어종. <laughs> 아이고. <laughs> 오늘 대상어종인 볼락입니다. 근데 볼락은 금지체장이 15cm인데 제가 이렇게 쭉 핀 게 16cm거든요. 그래서 금지체장이 애매해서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그래도 하나 나와줬네. 밤낚시를 좀 길게 하고 싶었는데 제가 오늘 아침 일찍 서울에서 출발해서 여기 오면서까지 식사를 제대로 한 끼도 못 먹었어요. 그래서 <laughs> 배가 너무 고파서 오늘 낚시는 슬슬 마무리하고요. 이 근방에 보말들이 엄청 많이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보말 좀 주워가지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보말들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와, 여긴 더 많네. 씨알도 굵직굵직하죠. 이 녀석들 좀 따서 갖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발 앞에 있는 것만 따도 저 한 끼 먹기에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저 먹을 양만 따서 갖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래도 한 끼 먹을 거는 또 어떻게 주워 왔네요. 원래 해감을 필수로 시킬 필요는 없는데 저는 어차피 샤워도 하고 이렇게 집 정리하는 동안 해감도 좀 된 것 같아요. 애들이 조금씩 뱉어낸 것도 있네요. 그래도 저 한 끼 먹을 양은 되겠죠. 이제 이 녀석들을 가볍게 이렇게 한번 닦아줄게요. 맨손으로 이렇게 비비시면은 얘네 껍데기가 생각보다 날카로워서 손을 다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장갑 같은 거 꼭 끼고 하세요. 가볍게만 해줄 겁니다. 이제 이 녀석들을 물이 없는 상태로 이렇게 냅둡니다. 그리고 최대한 어둡게 해주면 얘네가 이제 이 안에서 이렇게 기어서 나오거든요. 기어 나와 있을 때 뜨거운 물을 확 부어서 그 나온 상태로 익혀줄 겁니다. 그래야 이따가 알맹이 빼기가 좋아요. 이제 좀 쉬었다가 다시 오도록 할게요. 물을 끓여줬거든요. 이제 뚜껑 열고 바로 확 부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부어서. 와, 좋은 냄새 난다. 저는 국물을 안 쓸 거라서 사실 걸러낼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보이니까 좀 걸러낼게요. 다 됐다. <laughs> 이제 물 버리고 식혀줄게요. 그리고 이거를 식히시려고 찬물로 이렇게 헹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이 특유의 향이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적으로 식혀주면 좋습니다. 이제 <laughs> 하나씩 까주면 됩니다. 나와서 익지가 않고 <laughs> 들어가서 익었네요. <laughs> 이렇게 안에 꽂아 주시고요. 이거를 살을 그냥 당기면 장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빼주신 다음에 이 몸체를 이렇게 몸체를 돌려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몸체를 돌려주시면 쏙 나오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마개라 그러나요? 요것만 이렇게 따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나왔다. <laughs> 보시면 색깔이 다르죠? 이렇게 초록색이 암컷이고요. 이렇게 약간 노란 빛깔 나는 게 수컷입니다. 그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오늘 생선 잡아서 회로 먹고 싶었는데 내일은 꼭 잡아야겠습니다. <laughs> 영등철이어가지고 고기 잡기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섬생활이. 작년에 비해서 씨알은 좀 자른데 그래도 한 끼 먹기에는 충분한 양입니다. 이제 요리해볼게요. 사실 얘는 그대로 먹거나 아니면 초장 간단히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긴 한데 그렇게 먹으면 너무 안주라서 제가 술을 많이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굵직한 녀석들 몇 개만 이렇게 빼놓고요. 나머지는 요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이쪽에 넣어서 으깨 줄게요. 원래 손으로 으깨도 되는데 저는 숟가락으로 해주겠습니다. 와, 여기 뭐 참기름을 넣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 진짜 고소한 냄새가 엄청납니다. <laughs> 섬에 꽤 오래 있을 거라서 햇밥 말고 이 집밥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간장 조금 넣어주시고요. 옛날에는 간장이랑 마가린만 비벼 먹어도 진짜 맛있게 먹었었는데 참기름 좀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여기에 이제 이 장 다 넣어줄게요. 와, 냄새 진짜 좋다. 색깔은 좀 이래도 지금 고소한 냄새 올라오는 게 와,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원래 이렇게 깔끔한 성격은 아닌데 그래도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으니까 겉에도 조금 닦아줄게요. 엄청 진하게 만들었죠. <laughs> 먹어보자. 아, 먹어보자. <laughs> 진짜 배고팠는데 너무 맛있겠네요. 사실 반숙을 하고 싶었는데 촬영하다가 조금 됐네 반숙? <laughs> 다행이네. 촬영하느냐고 많이 익힌 줄 알았습니다. 일단 보말 초장 조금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좋아하는 거라서 제가. 아우. <laughs> 이 장은 엄청 고소하고 이 살 부분은 또 엄청 담백합니다. 아우, 너무 맛있다 진짜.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요? 아우. 보말은 진짜 요리도 중요한데 그대로 그냥 아무것도 안 찍고 그대로 먹는 게 너무 맛있어요. 약간 짭짤하게 간도 돼 있어서 와, 안주로서 최고입니다 진짜. 밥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아, 과장 안 하고 싶은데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와, 이게 전복 내장이나 게 내장처럼 구수한 맛, 특유의 농직한 구수한 맛이 나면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살들이 씹히니까 쫄깃쫄깃하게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장이 생각보다 엄청 들어가서 장맛이 엄청납니다.
와, 진짜 역대급이다. 아, 행복하다. <laughs> 김치랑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김치랑 먹기 좀 아까운 맛이에요. 자체가 감칠맛이 워낙 있어가지고. 노른자를 터트려서 노른자랑 이렇게 해서 이 소라들 내장 맛이 너무 좋아요. 다행히 섬에 작은 마트가 하나 있는데 거기서 이제 뭐 술이나 햇반 같은 건 팔거든요. 그래서 소주는 구비를 해놨습니다. 이제부터는 소주 먹도록 할게요. 아이고, 소주구나. 오늘도 너무 맛있게 한 끼 해결했고요. 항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